열쇠 있으니까 조심하자. 그냥 한번 말리면은 열쇠로 두 명은 탈출이다. 사망공포증은 올즉이랑은 좀 안 어울리는 편이죠. 다인큐. 한 번만 걸어도 돼 그래도. <laughs> 보통 여기서 나간다고? 아, 해. 야, 자인큐한테 잘 얻어맞으면 그것도 유튜브 각이야. 근데 배가 좀 아프다. 아, 배야. 아, 배 좋다. <laughs> 살려줘 하고 나간다고? 자, 왜 반대편으로. 아, 벌써 하나 사보했어. 여기 사보하는 소림. 뭐 해야 되냐면은 사보 다 되기 전에 빨리 빨리 걸어야 돼. 하나 돌아가고 있는 아닌가? 뒤로 안 보내요.
이거 설마 불불 슬리터 탈출 몸사보 4인 컷인가?
아, 올즉이라서 죽일 수 있어. 괜찮아, 이 정도면 됐어. 어그로 잘 끄는 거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안 돌리네 이거를. 저 끝에 거구나. 근데 이걸 안 돌린다고? 특이하네. 발전기도 딱히 안 돌린 것 같아요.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올즉시 2만원.
오케이, 올즉시 2만원. 아, 올즉 근데 올즉보다는 다 이기는 걸 목표로 할게. 근데 지금 하는 거 보면은 이겼어 벌써. 너무 쫄지 않더라도 이겼어. 아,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아무리 사보타지 많이 해놔도 빠세 한 명 죽고 시작했기 때문에 설령 심지어 말려 죽일 수도 있어. 이 정도면. 토템 까고 있나?
유산균 1 사망.
<laughs> 이거 아니면 이거? 아, 저기 안 가도 돼요. 저 사보타지 다 돼 있다는 거야. 나중에 가면 나중에. 여기 사보타지 다 돼 있으니까 제발 나에게 관심을 줘 이러는 거거든. 뭐하러 갑니까? 열쇠 먼저 죽이자. 근데 이거 3픽 아이디 아는 얼굴인데? 다인큐 하는 사람 아닌데? 그냥 솔큐인데 갈고리만 써졌을 가능성도 있네. 아는 얼굴이야. 아는 얼굴이 아니라 하면서 살인하면서 만났던 친구야. 오케이, 위에 돌리고 있어. <laughs> 살인하면서, 살인마 하면서 있다. <clears throat> 내 귀는 속일 수 없지. 정확하게 맞추죠. 걸고 이 픽은 이제 걸리면은 즉처. 이제 사보타지하고 막 노미더 사보타지하고 막 이렇게 막 나 잡아라 하면은 찢겨 죽습니다. 박살내고. 아니요, 때리면 소리가 다른 게 아니라 너 여기 있는 거 아니까 빨리 나와라 이거지. 여기 한 명. 얘 잡으면 안 되긴 해. 아, 쟤 잡아야 돼, 쟤. 어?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지 올즉 가능함. 팡, 팡. 즉처 순서는 얘부터 잡고 열쇠부터 죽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명. <coughs> 노미더는 이제 신음소리 50% 감소라서 나머지 50% 잘 들으면 이제 들려요. 그리고 너 왜 죽어있니? 왜 소리가 아주 들리지? 대가 아까 썼지? 오, 즉처. 호잇! 야! 아, 버그! 오케이, 좋아. 두 번째 즉처. 터뜨렸고 어디로 가겠어요? 오른쪽 잡아가지고 바로 즉처. 뭐 옆에 지나간다 사람. 내가 신음소리를, 쟤 신음소리를 듣고 얘를 잡았네. 얘가 나와버려가지고. 일단 내가 먼저 발견함. 까마귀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내가 질 가능성이 높아. 너무 멀어가지고.
뛰었다. 이러면 100% 이겼다. 오케이, GG. 열쇠 들고 나가려고 했구만. 그래서 친구 열쇠 줍는 선택을 했구만. 그러다 걸렸죠. 줍고 걸렸네. 나이스! 빠세! 이렇게 해서 4명 다 올즉입니다. 오프닝이 되게 무시무시한 판이었어요. 오프닝이 되게 무시무시했는데, 저거 4개 쓴다고 해서 막 갈고리가 다 없어진 게 아니라서. 나도 저 패치된 이후로 저 오퍼닝 4개 쓰는 건 처음 보긴 합니다. 이거 다인큐가 맞네요.
즉처 좋아.
아, 즉처 11250님 2만원 감사합니다. 굳어버린 오크나무. 이게 갈고리와 갈고리 사이의 거리를 늘려주는 거야. 그거를 4개를 써서 갈고리를, 이게 늘어나면 아마 사라지겠죠, 몇 개는. 옛날에는 이제 갈고리 하나를 없앱니다 였는데 좀 바뀌었어. 거리 늘리는 걸로. 그 다음에 만능 열쇠, 구급상자, 다용도 손전등, 대형 공구상자 이렇게 4개였네요. 랭크를 보면은 다인큐가 맞는 것 같아요.